말의 참맛 서른아홉 번째입니다. 눈높이에 맞춰 쉽게 말하자는 건데요. 말하는 건 소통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상대가 알아듣는 말로 해야죠. 글도 똑같습니다. 눈높이를 맞추는 건 듣는 이의 수준에 맞추는 거죠. 지식, 경험, 문화 배경, 나이 등을 고려하는 겁니다. 쉽게 말한다는 건 복잡하거나 어려운 개념을 잘 정리해 전달하는 겁니다. 듣는 이가 혼란스럽지 않게요. 핵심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눈높이를 맞춰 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간단 명료합니다. 그런데 잘 모르면 길어지고 복잡해지기 마련이죠. 바울은 사람들 상황에 맞게 다가갔습니다. 눈높이를 맞춘 겁니다. 예수님도 성경을 자세히 풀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아멘. 잠언 십오 장 이 절이네요. 지식 자랑하려 일부러 어려운 말이나 외국어를 즐겨 쓰는 사람들도 있긴 합니다. 이건 최악 아니겠습니까? 대화, 상담, 설교, 교육, 강의 등 전반에 걸쳐 반드시 참고할 사항입니다. 늘 건강하세요. 축복합니다.